안녕하세요, 민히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가 운명의 서에서 수상한 화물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수상한 화물. 수상한 화물은 운명의 서에 있어요. 수상한 화물. 경비병 루카와 대화. 루카. 이렇게 누르면은 바로 이동되죠. 수상한 화물에 추적장치 설치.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러분. 텔 타고 여기 다리 이렇게 건너와서 여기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경비병 루카와 대화. 자, 루카와 대화하기.
수고했다. 자네가 추적장치를 설치.
네 번째, 추적장치가 남긴 흔적을 쫓아 이동. 잊혀진 비석의 길로 가보자. 잊혀진 비석의 길 정. 네 번째, <laughs> 잊혀진 비석의 길로 가보자. 클릭하고 오면 여기입니다. 그리고 아, 파란빛 여기서 끝났잖아. 아, 여기도 이렇게 있구나. 아, 아, 여기구나. 찾았습니다. 자, 여섯 번째, 페루모드 갈림길로 돌아가 경비병 루카에게 지금까지 일을 이야기해주자. 자, 이렇게 수상한 화물을 완료했습니다. 자, 완료하면 어떻게? 사가에 들어가서 보상을 받으시면 됩니다.
허접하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 즐겁게 게임하세요. 바이바이.